손님들 덕분에 살았어요. 정말 감사해요.
뭘? 딱히 힘든 일도 아니었어. <laughs>
맞아, 별일 아니었다고. 다음엔 제가 손님들께 도움이 되어드릴게요. 아무튼 곧 경매가 시작되니 어서 들어가세요.
응, 또 만나. <laughs>
오, 경매장에서 가장 비싼 예약석의 주인이 오셨군요.
응? 우리한테 말하는 거야?
그럴 리가 없잖니. 거긴 내 자리란다. 그러니까 옆으로 좀 비켜줄래?
우와, 친구가 엄청나게 많은 쿠키네.
맞아. 그리고 자기 물건에 손대는 걸 무척 싫어하는 쿠키야. 그건 또 무슨 소리야? 경매장이 한눈에 보이는 좋은 자리구나. <laughs> 마음에 들어. 너도 그렇지, 클레멘스? 슈가 코인을 무척 많이 가진 쿠키인가 봐.
저 쿠키도 아르바이트를 많이 한 걸까?
그럴 리가 없잖아.
또 다른 쿠키가 온 것 같아.
입구에서 봤던 쿠키다. 무지무지 무거운 검을 들고 있었지?
혼자 있어도 뭔가 압도하는 분위기가 느껴져.
아, 저 쿠키가 그 데니쉬 가문에?
그런 일을 겪고도 고귀한 기백만큼은 여전한걸. 꽤 유명한 쿠키인가 본데?
우리도 이만 가자. 곧 경매가 시작될 거야.
하...
물건이 꽤 많이 나왔는데.
나침반은 언제 나오는...
자, 드디어 이번 경매의 하이라이트이자 마지막 작품!
지금! 지금 나왔어!
야! 저걸 꼭 낙찰받는 거야!
응! 그럼 바로 지금!
3,000 슈가 코인.
저 쿠키의 목적도 나침반인가?
라이벌이 있었군. 하지만 내겐 물러설 수 없는 이유가 있다.
우리도 마찬가지야! 3,500 슈가 코인!
3,500 슈가 코인! 다음 안 계신
4,000 슈가 코인.
4,000 슈가 코인 나왔습니다!
4,500 슈가 코인!
5,500 슈가 코인.
6,500 슈가 코인!
뭐?
6,500 슈가 코인 나왔습니다! 또 없으신...
8,000 슈가 코인. 이걸로 끝인가 보군.
만 슈가 코인!
으아! 마법사맛 쿠키, 우리 슈가 코인 있어?
오늘 경매 최고가군요. 더 없으십니까?
이런.
카운트 세겠습니다. 5, 4, 3, 2, 1!
으아! 무슨 일이야? 이벤트인 건가?